어제 제가 이천십오 년도 그 기사를 제가 좀 분석해 봤어요. 기사, 기사 문제. 이천십오 년도 그 최근 문제인데, 이천십오 년도 일 회차. 좀 잘 들으십시오, 요거. 제가 기사만 좀 분석해 봤어요. 산업기사는 다음번에 제가 좀 분석해 보겠습니다. 그, 일단 지금 그 힘들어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, 그 생소한 문제가 몇 문제 좀 나왔어요. 한 삼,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? 제 생각에는 한 이십오 퍼센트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존의 기출문제, 기존의 기출문제, 기출문제가 그, 제 생각에는 그 문제를 따져봤더니 열아홉 문제가 출제됐거든요. 기존의 기출문제가 칠십오 퍼센트 나왔어요. 근데 생소한 문제가 이십오 퍼센트 나왔어요. 그러면은 열아홉 문제 중에 칠십오 퍼센트면 몇 문제입니까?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세요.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. 저는 기출문제에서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나왔나? 이렇게 생각했는데 많이 나왔어. 칠십오 퍼센트가 열네 문제, 열네 문제? 열네 문제 정도 되죠. 열네 문제. 예. 열네 문제. 십구 곱하기 영 점 칠오 하면 되잖아. <laughs> 아, 아홉 문제에서? 아. 그 다음에 여기가 다섯 문제 정도 되겠죠? 요 다섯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예요. 요 다섯 문제 때문에. 요 다섯 문제 때문에. 근데 기본에 충실해가지고 기출문제를 잘 정리하신 분들은 열네 문제 중에 그 열네 문제 정도, 아, 뭐 열네 문제가 아니라 한 열두 문제 정도 맞추면 합격이잖아요. 근데 여기에 자꾸 그게 어렵다 어렵다 하시는 거예요. 생소한 문제. 그러니까 기존의 기출문제를 잘 하시면 돼요. 여기가 기본입니다. 그 대신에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얘를 그냥 다 버리고, 얘는 손도 못 대요. 이런, 이런 거 나왔을 때는. 생소한 거 문제 나왔을 때는 출제자가 틀리라고 낸 거거든요. 틀리라고 냈는데 맞추면 좀 약간 변태 같잖아. 그죠? 그죠? 맞출 수도 있지만 거의 못 맞춘다고. 맞춰봐야 한두 문제예요. 맞춰봐야 한두 문제. 생소한 문제 중에 맞춰봐야 한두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여기를 잡으면 되잖아요. 열네 문제. 그 열네 문제도 다 못 푸니까 그런 합격률이 나오는 거예요. 지금 제가 일 회차 합격률 보니까 기사 합격률이 팔 점 오팔 퍼센트, 팔 점 오팔 퍼센트. 어, 이천십사 년도까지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, 많이 나오면 사십오 퍼센트 나왔거든요. 근데 이천십오 년도 일 회차, 일 회차 요 다섯 문제 때문에 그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고, 여기도 덩달아 힘들어 해가지고 팔 점 오팔 퍼센트 나왔어요. 팔 점 오팔 퍼센트. 최악의, 최악의 퍼센트예요. 최악의 퍼센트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그래서 또 분석해 봤는데, 그, 이론 문제하고 계산 문제를 제가 나눠봤어요. 이렇게. 이론 문제하고 계산 문제. 이론 문제하고, 그 여기 중에 이제 이론 문제하고 계산 문제.
<clears throat> 이천십사 년도 사 회차까지 계산 문제가 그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나왔습니다. 기존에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나왔어요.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. 그러면 이론은 삼십에서, 기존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나온 거예요. 아, 이러면 문제 풀기 되게 좋아요. 계산 문제가 더 쉽거든요. 근데 지금 이천십오 년도 일 회차에 어떻게 나왔냐면, 그, 이론이 육십 퍼센트, 계산이 사십 퍼센트. 반대로 나왔어요. 그러면 이론이 많이 나오면 힘들어 하시죠. 그죠? 그죠? 이론이 많이, 많이 나오면 이론이 더 힘들거든. 그 계산 문제 푸는 거는 어떻게든 단위 맞춰가지고 풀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일 차에서 했던 게 꾸준히 오기 때문에 어떻게든 맞출 수 있어요. 그죠? 집중만 하면. 근데 이론이 많이 나오면 힘들어 하세요. 그죠? 그 여러분들은 지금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은 어떻게 준비하시면 돼요? 기존에 하는 대로 기출문제 성실히 하시면 됩니다. 성실히 하면서 어디에 좀 치중을 두시면 돼요. 특히 기사 하시는 분들. 예, 이론을 좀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. 여기. 좀 신경을 더 쓰시면 돼요. 예. 그죠? 기존에 나왔던 이론, 열네 문제 중에 기존에 나왔던 이론 나왔는데 틀려, 틀렸으니까 그 팔 퍼센트대가 나온 거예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기출문제 열심히 하시고, 그 다음에 이론 나왔을 때, 어, 옛날에는 그냥 이론 안 나오겠지 하고 안 봤던 것들을 이제 좀 체크하고 정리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죠? 예. 그 다음 시간, 다음번에는 산업기사. 산업기사는 한 삼, 한 삼십 퍼센트대 정도 나왔더라고요, 합격률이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사-, 산업기사를 좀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그 이천십오 년도 일 회차하고 일 회차 기사하고 산업기사는 그 뭐 끝나는 시간이나 뭐 그 전이나 기회가 된다면 한번 같이 한번 문제를 보고 이렇게 푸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운반 차량 대수 좀 볼게요. 운반 차량 대수. 얘 별표를